안녕하세요. 배우를 톱파보는 톱배우입니다. 무시무시한 악귀였다가 악소리나게 귀여운 얼굴로 돌변하는 배우. 예쁜 두상으로 삭발이 찰떡처럼 잘 어울리는 배우. 최근 경이로운 소문에서 눈알 돌리기 신공을 보여줬던 후덜덜한 악귀 이홍내 배우에 대해서 톱파보는 영상입니다. 1990년 1월 28일생 경상도에서 초중고를 졸업했습니다. 연기와 전혀 상관없는 행정학과를 졸업한 만큼 원래는 배우가 되고 싶진 않았다고 하는데요. 경상도 양산에서 자랐는데 영화관도 연기 학원도 없는 동네였고 그래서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하긴 했지만 딱 거기까지 뿐이었다고 해요. 연기에 대해서 무지하던 그는 군대에 가서 새벽에 혼자 근무를 하며 배우에 도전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연기에 관련된 서적을 사서 봤다고 합니다. 연기 전공자도 아닌데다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하라는 것만 하며 살아왔던 이홍내는 배우가 되겠다는 결심을 한 뒤 전역을 하고 나서 서울에서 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서울에서 혼자 살면서부터 아르바이트를 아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오디션이 생기면 가야 하니까 주로 인력소를 통해 일당으로 받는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는데요. 부모님은 그냥 다른 사람처럼 직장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하셨지만 자신의 꿈을 향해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재정적으로 여유는 있지만 꿈이 없어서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것보다 돈도 없고 힘들지만 날 설레게 하는 꿈이 있는 게 더 좋았다는 이홍내 배우. 키 183cm, 몸무게 70kg, 주짓수와 수영으로 다져진 다부진 체격이 돋보인다 했더니 역시나 배우를 하기 전 패션 모델로 활동했습니다. 런웨이보다는 주로 사진 작업을 했다고 하는데요. 패션 모델을 하던 이홍내가 본격적으로 배우로 데뷔하게 된 건 2014년 영화 지옥화부터입니다. 이후 드라마와 영화 이외에도 뮤직비디오와 광고에도 등장했는데요. 2017년 서태지와 BTS의 Come Back Home 뮤직비디오 속 주인공으로 출연하게 되는데요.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짧은 머리를 했는데 이때부터 짧은 머리를 요청하는 사람들이 많아져 기르질 못하고 있다고 해요. 2019년에는 tvN 유령을 잡아라에 출연하면서 한 마스크 브랜드 CF에서 김다미 배우의 연인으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드라마 트랩, 구해줘, 독고리와인드, 영화 타짜 원아이드 잭, 도어락, 상류사회, 나를 기억해, 위대한 소원 등 단역이지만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데요. 2020년 상반기 더킹 영혼의 군주에서 석호필 역을 맡으며 해외 팬들에게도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대한제국 근위대 부대장으로 자연스러운 평안도 사투리와 액션 연기, 강렬한 마스크로 많지 않은 분량이었지만 시청자들에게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었죠. 더킹 영원의 군주 종방 후 이번 작품은 도전의 연속이었다며 처음 도전해보는 북한 사투리부터 승마까지 많이 낯설고 어려웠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삭발머리로 강렬함을 선보였던 이홍내는 이제는 머리를 길러 새로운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싶다고 말했지만 경이로운 소문 지청신 역에 캐스팅되면서 또 짧은 머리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지청신은 사랑을 갈구하는 아이 같은 표정을 짓다가도 섬뜩한 악귀의 본성을 드러내는 연기로 시청자들을 충격과 공포에 휩싸이게 했는데요. 선하면서도 악한 입체적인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는 이홍내 배우. 배우로서의 목표를 물어보는 질문에 한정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배역이 한정적이지 않고 어떤 캐릭터든 소화할 수 있을 만한 그릇이 되고 싶다며 다양한 역할을 해도 어색하지 않은 배우가 되고자 한다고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홍내는 최근 김조광수 감독의 새 영화 메이드 인 루프탑의 주인공 성소수자 하늘 역을 연기했습니다. 처음 시나리오를 읽은 후 사랑의 행태는 달라도 그 본질은 모두 같다라는 것. 자기 앞에 놓인 삶의 과제를 해결하려면 아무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온전한 자신의 선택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다며 연기의 폭을 넓혀준 작품이라 밝혔습니다. 꼭 해보고 싶은 장르를 물어보는 질문에 앞으로 가슴 뜨거운 멜로 장르를 꼭 해보고 싶다고 밝혔는데요. 모든 장르가 다 매력이 있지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감정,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을 연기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앞으로 진정성 있게 연기하는 배우가 되고 싶다는 이홍내, 그의 연기 활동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배우를 톱파보는 톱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